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마트하게 스마트폰 사용하자 IT교육학과 잇선생입니다. 오늘은 필모라X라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누구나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시대에 아주 편리하고 직관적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알게 돼서 여러분들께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이 라이센스를 구매하려고 하면 굉장히 가격도 부담되고 월 단위 구독형으로 라이센스를 구매하자니 그 역시도 가격이 만만치 않은데요. 필모라X는 가격대도 저렴하고 합리적이어서 처음 영상 편집을 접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 만들었던 영상을 필모라X로 직접 편집하는 거를 보여드리면서 필모라X가 어떤 프로그램인지 조금 더 쉽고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모라X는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을 맞아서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필모라X 같은 경우는 평생 라이센스임에도 불구하고 94,900원, 95,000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영상 편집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만들어 놨던 영상을 가지고 필모라X로 직접 편집을 하면서 필모라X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모라X를 이렇게 실행을 시켜 주시게 되면 이렇게 시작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먼저 시작 화면은 다른 편집 프로그램과 굉장히 비슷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새 파일 추가를 누르게 되고 영상 소스를 먼저 가져와야겠죠. 이 화면 레이아웃 구성 같은 경우는 가장 일반적인 영상 프로그램의 레이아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쓰시더라도 대부분 다 이런 비슷한 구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필모라X를 사용하시게 되면 누구나 쉽게 적응할 수 있고, 또 다른 영상 프로그램을 이전에 사용해 보셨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쉽게 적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먼저 영상을 편집하기 위해서 영상 소스를 가장 먼저 갖고 와야 되는데요. 영상 소스를 이렇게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영상 편집을 하기 위해서 제 영상 소스 두 개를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 파일을 준비해 봤습니다. 영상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를 누르면 이렇게 가운데 제 영상 소스가 이렇게 불러오게 됩니다. 먼저 샘플 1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편집을 해놨던 제 유튜브에 올려놨던 영상 소스고요. 샘플 2는 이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 전에 제가 원본 영상, 아무것도 편집하지 않은 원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두 개를 비교해서 제가 편집하는 걸 직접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이 타임라인에 요 샘플 두 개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샘플 2를 앞으로 옮기게 되면 샘플 2가 제가 전혀 편집하지 않은 원본 영상인데요. 미리 보기 화면에서 제 원본 영상, 아무것도 편집하는 원본 영상을 보게 되면 약간 색감도 누런색을 띠고 있고 화면도 촬영을 약간 삐딱하게 해서 스마트폰 두 대가 이렇게 삐딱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거는 제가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색감도 조금 조정하고 밝기도 조금 조정하고 화면 구도도 조정을 한 걸 볼 수 있는데, 이걸 똑같이 필모라를 통해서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여기 있는 메뉴들을 살펴보면 이쪽 위에는 나의 미디어라고 해서 제가 불러온 영상 소스들을 여기서 볼 수 있고, 그 외에도 샘플 미디어가 여기 들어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이 샘플 미디어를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세 번째 메뉴 오디오 메뉴를 보면 오디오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음악 소스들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 그런 음악 소스들을 인터넷에서 직접 찾아서 다운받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 내에서 검색을 해서 바로 프로그램 안으로 다운받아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메뉴는 타이틀인데, 이거는 우리가 흔히 쓰는 자막이나 제목 타이틀 같은 거를 여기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항목이 두 개로 나뉘게 되는데, 필름스톡이라는 소스를 다운받을 수 있는 웹사이트와 연결이 직접 돼 있어서 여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소스들이 미리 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굳이 이런 필름스톡을 쓰지 않더라도 기본 탭에 들어가 보게 되면 기본으로 쓸 수 있는 자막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자막들을 쓰셔도 충분히 원하는 수준의 영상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트랜지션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필름스톡에 있는 것도 있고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기본에 포함되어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200개가 넘는 트랜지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원하시는 영상 효과를 내실 수 있습니다. 비디오 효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필름스톡 기본 탭이 있는데, 이것 역시도 기본 탭 먼저 사용해 보시고 나중에 필름스톡에서 더 다양한 효과들을 다운받아서 사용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간단하게 필모라의 메뉴 구성에 대해서 살펴봤고, 제가 이렇게 편집을 해놓은 완성본처럼 이 필모라 X를 통해서 원본 소스도 이렇게 편집해 놓은 상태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원본 소스를 더블 클릭해 보면 이 원본 소스에 대한 상세 메뉴들이 이렇게 화면 좌측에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삐뚤어진 화면을 똑바르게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회전 메뉴가 있는데 이렇게 회전 메뉴를 숫자를 직접 넣어서 조절을 해도 되고, 이렇게 숫자를 조절해 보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돌아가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화면 자체를 조금 작게 해서 상세화면 들어가서 직접 이렇게 드래그해서 화면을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 중앙에 영상을 맞춰서 왼쪽 하단에 있는 예 버튼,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화면 중앙에 딱 알맞게 맞춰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을 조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편집했던 영상이랑 조금 차이가 나는 건 이렇게 색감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 원본 영상은 조명이 조금 어두운 상태에서 찍어서 약간 어둡기도 하고 색감이 조금 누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푸른빛이 도는 차가운 색감의 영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영상도 약간 색감이랑 톤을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두 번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좌측 상단에 비디오, 오디오, 컬러, 애니메이션 이렇게 있는데, 컬러 탭에 들어가 보게 되면 색상, 화이트 밸런스, 톤 이런 걸 조정할 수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더라도 필모라 자체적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자동 기능만 사용하더라도 꽤 괜찮은 퀄리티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방금 자동을 눌러서 이렇게 적용을 눌러보면 아까 이전에 원본 영상에 비해서 색감이 확 좋아진 걸 볼 수 있는데요. 이전에 어땠냐면 다시 되돌리게 해보면 이렇게 약간 어둡고 칙칙한 색상이었는데 다시 한번 적용해 볼게요. 원본 소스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이 색상 방에서 자동을 누르면 이 자동을 한 번 누른 것만으로도 색상이 훨씬 더 화사하고 훨씬 더 밝은 톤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약간 차가운 톤의 영상을 좋아하니까 여기서 약간 색온도를 떨어뜨리면 차가운 톤으로 바뀌게 되죠. 이렇게만 해주고 얘만 눌러줘도 금세 제가 원래 만들어놨던 원본 영상 같은 느낌의 색감과 구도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쉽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의 구도와 색감을 조정해 봤는데요. 그러면 컷 편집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타임라인에 보게 되면 이렇게 빨간색 세로 바가 존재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움직이면 타임라인 상의 영상 위치가 변경이 되게 되고, 이렇게 움직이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영상을 실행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컷 편집 바를 통해서 내가 자르고 싶은 부분에 세로 라인에 갖다 놓고 이렇게 가운데 있는 가위 표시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영상이 방금처럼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이 나눠진 걸 보실 수 있죠. 영상이 이렇게 나눠져서 원하는 부분에 드래그를 해서 영상을 갖다 놓을 수 있습니다. 순서를 바꿀 수 있죠. 컷 편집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고, 이 컷 편집 바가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리했던 게 뭐냐면, 다른 영상 프로그램을 쓸 때는 이렇게 자르기 도구 툴과 선택 도구 툴을 번갈아 가면서 선택해 주거나 단축키로 왔다 갔다 해야 하는 인터페이스인데, 이렇게 컷 편집 바가 눈으로 보이고 직관적이고 편집을 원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클릭 한 번으로 영상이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굉장히 쉽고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컷편집 인터페이스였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인터페이스였어요. 자, 이렇게 컷 편집을 마치고 나서 그 다음에 하는 과정은 자막이나 영상에 강조 텍스트를 넣는 일인데요. 그것 역시도 앞서 설명드렸던 이 네 번째 타이틀 메뉴에 들어가 보면 모두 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말하는 것들을 자막으로 표현할 때 제일 괜찮은 것들은 이 서브타이틀에 있는데요. 서브타이틀 가장 기본이 되는 서브타이틀 1을 영상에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타이틀 1을 더블 클릭해서 다운로드 받고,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타임라인으로 이렇게 끌어내려 줍니다. 끌어내려 주고 영상을 이렇게 실행해 보게 되면 이렇게 자막이 들어간 걸 볼 수 있죠. 자막의 내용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이 타임라인에 있는 서브타이틀 1을 더블 클릭하면 상세 내용을 편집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원하시는 내용으로 수정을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필모라 영상 편집 테스트라고 이렇게 바꾸게 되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자막의 내용이 바뀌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자막 크기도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 있고 위치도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위치를 시킨 다음에 얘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막이 아주 쉽게 삽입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타이틀 같은 탭에 가보게 되면 영상 시작할 때 영상의 제목 같은 것들, 주제 같은 것들을 이런 걸로 표현을 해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타이틀 1을 이렇게 넣어서 타임라인에 올려서 실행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게 되는 타이틀 자막을 바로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편집을 해보게 되면 이렇게 바로 타이틀을 달 수 있죠. 네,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다양한 스타일의 자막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컷 편집과 간단한 자막 작업이 끝나게 되면 그 다음에 하는 거는 바로 영상과 영상 사이, 컷 편집이 된 영상 사이에 트랜지션 효과를 넣는 겁니다. 트랜지션 효과란 영상과 영상 사이에 이렇게 끊기는 부분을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효과를 말하는데요. 이 위쪽 상단에 다섯 번째 메뉴에 보면 트랜지션 효과가 이렇게 있습니다. 기본 탭만 보더라도 무려 230여 가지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거 먼저 사용을 해 볼 텐데요. 갑자기 손이 이렇게 석 하고 사라지게 되는데 이걸 조금 더 자연스럽게 트랜지션 효과를 중간에 이렇게 넣어 보게 되면 이 사이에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손이 없어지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이게 되죠. 여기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트랜지션 효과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만 쓰시더라도 충분히 원하시는 영상 결과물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기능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로 모션 트래킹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 중에 아주 비싼 프로그램들도 모션 트래킹 기능이 굉장히 구현하기 어렵게 돼 있거나 불편하게 돼 있거나 아니면 별도의 플러그인을 또다시 돈을 주고 구매해서 사용해야지 좀 편리해졌었는데, 필모라 X에서는 자체적인 기능으로 모션 트래킹 기능이 탑재되어 있더라고요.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지금 보여드리게 되면 모션 트래킹을 하고자 하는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모션 추적 기능, 기본적으로 있는 모션 추적 기능을 체크를 활성화하고 오른쪽 이 미리 보기 화면에서 모션 트래킹 할 수 있는 영역 설정, 이 사각형이 나오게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모션 트래킹 하고자 하는 영역에 딱 맞게 조정을 해줍니다. 좌우 상하로 영역을 맞춰서 지정을 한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가서 추적 시작하기를 눌러주게 되면 이 클립 안에서 이 영역을 모션 트래킹을 따라가게 됩니다. 모션 추적이 끝나게 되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생기게 되는데 이걸 눌러보게 되면 모자이크 추가라는 기본 기능이 있죠. 이 모자이크 추가 기능을 눌러서 이렇게 갖다 놓게 되면 아까 움직임을 땄기 때문에 이렇게 갖다 놔서 예를 누르면
애플워치 설정도
제 손에 따라서 이렇게 모자이크가 움직이게 되죠.
어떤
이렇게 기본 기능의 모션 트래킹 기능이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프로그램이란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기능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부터 필모라 X만 가지고 편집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필모라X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통해서 간단하게 30초짜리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필모라 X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기능만 가지고도 이렇게 유튜브용 영상을 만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화면으로 넘어왔는데요.
아주 괜찮은 영상으로
이전 아이폰에서 제가
아주 괜찮은 영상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화면으로 넘어왔는데요. 이전 아이폰에서 제가 로그인하던 애플 아이디 있죠. 프로필 사진도 나오게 되고 이제 어떤 항목들이 새로운 아이폰으로 넘어오게 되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앱이랑 데이터는 당연히 넘어오게 되고 이전 아이폰에 설정되어 있던 설정, 시리, 위치 서비스 선택했던 것들 이런 것들 모두 넘어오게 되고 이전에 제가 사용했던
필모라 X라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살펴봤는데요. 이 프로그램 자체에서 완벽하게 한글도 지원하고 있고 또 무료로 다운받아서 기본적인 기능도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엄청 간단하고 직관적이고 편리한 인터페이스로 초보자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에 익숙해지면 고급 기능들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상편집 입문자부터 영상 편집을 잘하시는 분들도 여러 가지 기능을 활용해서 아주 좋은 영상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영상편집 프로그램 필모라 X였습니다. 또 필모라X 같은 경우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필모라X 영상편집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튜토리얼도 굉장히 유튜브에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필모라X 유튜브 참조하시면 쉽고 빠르게 영상 편집을 배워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필모라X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안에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가 만들어져 있어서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는데요. 영상 편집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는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 경제적이고 합리적이기 때문에 꼭 한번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잇선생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꿀팁과 핵심 요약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